방콕 현지에서는 아무튼 이거 샀었고 귀여운 거 샀었고 뭐 샀습니다. 이거를 하나 구매를 했고 뭐, 아, 다 뜯었네. 네, 그리고 여기까지가 그 로드샵 올 같은 브랜드에서 샀던 제품들이었고 다음으로는 세포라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세포라에서는 뭔가 신박템을 사진 않았고 그냥 평범 무난템들 위주로다가 그치만 갖고 싶었던 것들 눈으로 보고 구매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샀는지 샘플 같은 것도 세포라에서 주더라고요. 세포라 이거랑 얘랑 얘까지 샘플인 것 같고 제가 구매한 건 이렇게입니다. 아, 사실 그 뭐야 팻맥그라스 블러셔를 하나 고르긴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개봉해서 이렇게 딱 열어줬는데 다 부셔져 있었고 심지어 새로 갖다 준 거기서도 와장창 바사삭 맥그락스 상태였기 때문에 팻맥그라스는 함께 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구매한 게 레어뷰티 하이라이터 세 개랑 패트릭타 블러셔 하나랑 세포라 립 두 개 간단하게 구매했고요. 확실히 샘플을 많이 넣어준 것 같네요. 그 세포라 베스트 스킨 에버라는 파운데이션 샘플을 넣어줬는데 호수가 장난 아니다. 이십 호, 이십오 호, 삼십삼 호. 아, 너무 매력적인데? 그리고 타르트에서도 넣어준 컨실러인 것 같네요. 아, 타르트 컨실러가 유명한가? 아무튼 타르트 컨실러 십이 호, 이십이 호, 삼십오 호, 사십칠 호, 오십삼 호. 아, 샘플이 오십삼 호? 호감. 아, 타르트에서 옷 살걸. 이 세포라 컬렉션 이거는 뜯어서 한번 써보는 걸로 할까요? Best Skin Ever. 아, 무슨 버블, 립 버블 카드 마냥 들어있네요. 얘가 이십 호, 이십오 호, 삼십삼 호라는데 이십 호가 생각보다 그 한국 이십 호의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뜯어서 발색만 해보면 참 알 수 없는 뷰티 브랜드. 이게 이십 호라고? 음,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가 어두운 건가? 와우. 우리나라가 밝은, 밝게 나오는 건가? 호수들이? 장난 아닙니다. 감동적. 근데 파데가 굉장히 쿨링감이 있네요. 되게 시원하다. 그리고 손으로 발랐는데도 밀착이 잘 됩니다. 이런 컬러 너무 호감입니다. 그치만 제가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네요. 나중에, 나중에 석발해서, 왕창 석발해가지고 한번 써보고 싶긴 합니다. 타르트도 떠, 뜯어서 써보고 싶은데? 얘가 과연 십이 호 페어 뉴트럴일지. 근데 뭔가 이거 어떻게 뜯어서 쓰는 거야?
아, 이렇게 진짜 딱 컬러 테스트만 하는 용인가 보네요. 좋다. 이런 샘플. 아, 역시 비싼 화장품 파는 데라 그런가? 사실 이거 몇 개 안 되지만 이십만 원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음흠. 색상만 간단하게 볼게요. 방금 바른 게 십이 호, 이게 이십이 호, 이게 삼십오 호, 이게 사십칠 호, 이게 오십삼 호입니다. 와. 근데 이게 또 보면은 아까 그 이십오 호랑 이십 호 사이에 있는 그 밝기가 맞아요. 또 이십, 이십이 호가. 아, 새삼 우리나라 화장품들이 밝게 나오는 건가 싶으면서도 이런, 이런 샘플 굉장히 호감입니다. 뭐 이거 얼굴에 당장 바르라면은 테이프로 막아놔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컬러 테스트 하는 용으로 이렇게 주는 것도 상당히 호감이고요. 아, 타르트에서 뭐 살걸. 이거 그 뭐야 옛날에 페리페라 약과 팝업 갔을 때 받은 마스킹 테이프거든요. 얘로 그냥 당장 내일 저 십이 호를 컨실러로 사용해보고 싶으니까 그때까지만 버틸 수 있도록 대충 대충 이렇게 살짝 눌러만 두고, 아, 여기도 붙여야 되나? 어떻게든 되겠지? 아무튼 이렇게 보관했다가 내일 아침에 잘 쓰는 걸로 하고, 그리고 산 제품들 먼저 립부터 보면은 이거 그 유명한 핑크파우트 토끼혀 립으로 엄청나게 바이럴 됐었던 글로스인데 얘 사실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또 막상 있는 거 보니까 갖고 싶어서 네, 사버렸습니다. 핑크파우트. 음. 아, 이게 그들이 추구하는 토끼 혀립의 이미지였던 걸까요? 그래도 조가 궁금하긴 했는데 이런 느낌이구나. 그렇습니다. 핑크파우트 샀었고, 다음으로 글로스드 바이닐이라는 제품을 샀습니다. 이 세포라 립이라서 사봤는데 어머, 뭐야, 왜 크랙이가 있지? 잉? 어, Intense Lip Lacquer. 아, lip lacquer 제형 오랜만이네요. 음. 아무튼 오랜만입니다. 그리고 향이 굉장히 독특한데 그 인공적인 의약품에서 맡던 그런 알 수 없는 향이 납니다. 아무튼 이런 거 그냥 왜 이 컬러를 샀을까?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 이게 그 이브앤드보이나 저런 매장 갔을 때 딥한 컬러들 위주더라고요. 뮤트 컬러는 거의 없었고, 그래서 이렇게 살짝 뮤트한 컬러가 갑자기 예뻐 보여서 이걸로 샀던 것 같습니다. 얘는 Endless Rose 컬러네요. 십사 호. 예쁘긴 합니다. 이거 입술에 착 바르면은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샀었고, 이게 아마 립을 사니까 넣어줬었던 세포라 루즈, Rouge is not my name 이십 번 Never Enough 색상입니다. Satin finish의 립스틱인 것 같고, 오, 세포라 lip 샘플은 여기 세포라라고 써있고 여기만 무광 처리되어 있고 또 세포라 글씨는 약 유광으로 처리되어 있고 밑에 이십 번이라고 써있네요. 이십 번은 Never Enough 색상이고, 오, 얘도 살짝 mute한 rosy 컬러 이거 예쁠 것 같은데? 어디다. 오, 되게 부드럽게 발립니다. 그리고 satin finish라는 이름답게 살짝 윤기 있게 밀착되는 느낌이고 되게 발림성이 좋고 그리고 돌려도 각도 변하지 않고 잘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얘로 베이스 발라주고 이걸로 안쪽에 살짝만 포인트 줘도 굉장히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샘플인 것 같죠, 이거? 내가 산 기억이 없으니까 샘플인 것 같습니다. 우와, 이거 방금 케이스를 접었는데 얘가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되게 또 일반적인 느낌일 수 있는데 이렇게 팝업 형태로 사용하면서 오, 알 수 없는 기준이지만 일단 호감이었고요. 그리고 세포라에서 산 거는 몇 개 안 남았는데 먼저 레어뷰티 하이라이터를 세 개 샀습니다. 네 가지 다 살까 하다가 그 한 컬러는 그렇게 막 손이 잘 갈 것 같지가 않아서 이렇게 세 가지만 샀고요. 얘가 메스머라이즈, 얘가 엔라이튼, 얘가 엑셀러레이트. 네, 이런 색상입니다. 딱 보면 화이티시 그 rose gold, 골드 느낌이죠. 이제 레어뷰티 하이라, 하이라이터까지 샀으니까 저도 어느 정도는 하이라이터 덕후라고 어디 가서 하이라이터 좀 써봤다고 얘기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간단하게만 발색해보면 음, 아까 그 마음에 들었던 태국 화장품 옆에다가 해볼게요. 그냥. 어, 밀도가 장난이 아니다. 얘가 엔라이튼이고 얘가 메스머라이즈, 얘가 엑셀러레이트입니다. 어, 너무 예쁜데? 발라보면서도 느꼈지만 이 밀도 있게 촤르르 올라가는 이 광택이 넘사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거 그 제가 사만 원 돈 주고 산 걸로 알거든요. 사만 원 좀 넘는 돈이었던 것 같은데 얘랑 얘 이거 뭐 이거 진짜 제 가성비가 생각나면서 정신이 확 드네. 얘랑 얘랑 섞으면은 좀 더 이런 자연스러운 핑크 진주빔 색깔 나올 것 같죠? 엔라이튼이랑 메스머라이즈랑 섞어서 여기다 발색해보면 오, 예쁘다. 아, 마음에 든다. 와, 근데 레어뷰티 질감이랑 발림성이랑 압도적이긴 합니다. 백화점 하이라이터가 정말 정말 돈값하는 영역 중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와, 와, 이 광량, 입자 밀도. 와, 왜 사람들이 다 이거 그렇게 예쁘다고 했는지 그냥 바르자마자 바로 납득이 가는 그런 너무 아름다운, 와, 잘 샀다. 돈이 아깝지 않네요. 뿌듯하다. 그리고 아, 방금 바른 게 메스머라이즈, 그리고 이게 엑실러레이트. 어? 그냥 하나 더 살 걸 그랬나? 아니, 아니야. 뭔가 이유가 있었으니까 안 샀겠지? 아무튼 이렇게 레어뷰티 삼총사를 샀습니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 당장 내일은 엔라이튼부터 사용할 예정입니다. 근데 유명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 사라고 할 때는 그냥 사람들 다 같이 이거 살 때 따라 샀으면은 어쨌거나 내 손에 들어왔으니까. 그리고 뜯을 오늘의 마지막 화장품, 패트릭타의 크림 블러셔랑 파우더 블러셔랑 같이 있는 거. 이 비싼 화장품들이 다 좋은데 너무 이렇게 자아를 비대하게 만드는 것 같은 이 반짝거리는 케이스가 가끔 힘들게 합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패트릭타라고 적혀있는 로즈골드빛 케이스고, 제가 산 건 She's the Moment 컬러네요. 열려라. 이게 느낌상 얘가 밑에 있고 얘만 올라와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올라와서 처음에 열 때 상당히 당황스러웠다. 그리고 컬러를 보자면 이게 실물에 가깝습니다. 덮개를 열어서 이런 느낌? 네, 이게, 이게 실물에 가깝고 얘는 캔디 핑크 귀여운 색상. 요즘 블러셔들 왕창 바르는 메이크업 너무 좋습니다. 음, 되게 부드럽고 입자 곱고 매끈하게 잘 밀착되는 느낌입니다. 이 가격에 매끈, 매끈하게 밀착 안 되면 그것도 좀 문제가 있지만. 그리고 위에 크림 블러셔. 아, 크림 블러셔 처음 쓸 때가 마음이 아프면서도 너무 설레고, 음, 크림 블러셔는 좀 더 그 백설공주 레드, 사과 레드 이런 색상이네요. 다홍빛 섞여있고 얘가 조금 더 핑크가 들어간 느낌입니다. 패트릭타 블러셔를 처음 써보는데 사실 패트릭타 제품 자체를 처음 사보기도 하고, 뭔가 이 파우더를 얹고 그 위에 치크, 크림 치크를 살살 얹어주는 건가? 듀오로 나오면은 듀오로 나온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렇게 귀여운 색상. 음, 오늘도 마음에 드는 화장품이었고, 이 위에다가 살짝 얹어보면 좀 더 이렇게 픽싱이 잘 되게 하라고 오, 어떻게 하는 거지? 블러셔는 나중에 좀 더 사용법을 연구해보는 걸로 하고 오늘 전체적으로 발색한 건 이렇습니다. 이번에 산 블러셔들은 다 고채도네요. 블러셔들 여름이니까 조금 더 알차게 귀엽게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오늘 화장품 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 와, 펜티뷰티. 핫초콜릿. 우와. 이 테스트 까진 것만 다 얼마야? 사만 원씩. 와.
이건 뭘까? 이거 진짜 하나도 안 뭉쳐.
와, 진짜 뭉침이 하나도 없다.
확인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확인해서 다행이다. 아, it's okay, it's okay.